속보입니다. 여야 모두 당원 주권 강화를 내세우며 팔월 전당대회를 향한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 중심 공약 앞세워 민주당은 일찌감치 당원 주권 시대를 천명해왔습니다. 정청래, 박찬대 후보는 지역 순회에 나서며 당원 중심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정청래 의원은 전당대회 일 인 일 표제, 전당원 투표 상설화를 약속했고, 박찬대 의원은 권리당원 투표 확대, 상임위별 당원 자문위원제, 인재국 설치 등을 제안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이재명 체제 이후 꾸준히 추진되어 온 당원 중심 정당 개혁의 연장선입니다. 국민의힘 논의는 있으나 실천은 미진. 반면 국민의힘은 당원 주권을 강조하는 일부 움직임은 있지만 구체적 실천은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언더 칠십삼 모임은 당론 결정 시 전당원 투표 반영, 시도당 위원장도 당원 직접 선출, 당원 소환제 확대, 원내대표 선출에 당원 의사 반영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지도부는 별다른 반응 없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윤희숙 혁신위 당원 중심 혁신 선언. 국민의힘 혁신위원장 윤희숙 위원장도 당원 주권을 강조하며 혁신의 주체는 당원이며 당원이 기준을 세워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혁신안이 계파 비판을 포함하고 있어 나경원 장동혁 의원 등 친윤계의 강한 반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당원 주권 말뿐인가 행동인가. 여야 모두 당원 주권을 외치고 있지만 누가 진짜 변화를 이끌 수 있을지 국민과 당원의 눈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원 주권 흐름에 대한 뉴스 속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